안녕하세요, uncle jun입니다. 이번 시간 uncle jun과 함께 플레이볼 게임은 Hero Zero Dark of the Neighborhood, 이웃의 어둠. 이웃은 당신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새로운 존으로 들어갑니다. 험프리데일에 있는 집에서 외곽 지역인데요. 도심 외곽 지역인데요. 어떤 문제를 일으키는 사람들이, 아주 독한 사람들이 험프리데일에 지난 몇 달 안에 들어왔는데요. 뭔가 땅 부동산 가격을 떨어뜨리기 위한 업무가 꾸며지고 있다고 합니다. 이 남자는 그런 업무를 해결하기 위해서 나섰는데요. 무엇부터 시작해야 될까요? 그 루머를 일으키는 그런 이웃들을 조사를 해야 되겠는데요. 그 조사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미션이 종료가 되었습니다. Something is surely amiss. 첫 번째 영웅적인 행동들이 수행이 되었습니다. 좀 명성이 높아졌는데요. <laughs> 미션을 하나 수행하니까 레벨이 한 단계 올라갔습니다. Reward도 받았고요.
아저씨가 런닝에 하얀색 런닝에 팬티만 입고 서 있네요. <clears throat> Reward로 받은 포인트를 가지고 스킬을, improve, 좀 올렸습니다. 팔뚝 모양의 스킬이 올라온 거 보니까, 완력이, 좀 세진 것 같습니다. 뭔가 좀 입히고, 너무 없어 보이네요. <laughs> 샌들? 샌들이 있네요. 돈이 한 30 있고 케이크가 4가 있네요. 이런 아이템을 장착하게 되면, 스킬들이 올라가게 될 것입니다. Duels and League 온라인 게임상에서, 유저들이 많이 접속해야 해서 있습니다. 공격을 하네요. Fluffy boy. 어우, 막상 막합니다. 예. 펀치. 한번 깨질까요? 아, 야. <laughs> 서로서로 펀치를 주고 받았어요. 야, duels, duels. 예. 대전 비슷한 걸 한다고 하네요. 싸움을 거니까 바로 싸움을 하네요. 예. 당신의 스킬들을 올리라고 하네요. 예. 브라보! Tutorial을 마쳤습니다. <laughs> Tutorial 간단합니다. 예. Hero 커리어를 위한 작은 선물이 주어졌습니다. 예. Tutorial이 간단하다는 것은 게임 플레이가 간단하다는 거겠죠. 예. 예.
오, 돈도 좀 늘었어요. 예, 45가 됐어요. 뭐 장구들을 살 수 있을 것 같긴 한데요. 아, 이거는 살 수 있을 것 같네요. 9. 아, 너무 헐벗고 있으니까 조금. <laughs> 아, 이게 아이템들 보면 또 이렇게 추가적인, 그런 스킬들이 추가가 되는, 예, 플러스 3 이렇게 스태미나가 플러스 3 되게 해주고, 예, 옆에 이렇게 게이지가 막 움직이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예. 뭔가 이분은, 예, 교회 외곽 지역의 터줏대감 같은 그런 역할을 하는 사람인 것 같습니다. 뭐랄까, 이제 동네 통반장님들, <laughs> 뭔가 그 동네 발전을 위해서 노력하는, 지역 지킴이죠. 예, 그런 역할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여러분은 지금 Uncle Jun과 함께 히어로 제로를 플레이하고 있습니다. Hero Zero played by Uncle Jun Game TV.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요. Subscribe, like, please. 비닐 한 장을 걸쳤고 샌들 하나를 입었네요. 쫄쫄이 분홍색 핑크 타이즈도 입었습니다. 아, 야, 하나씩 하나씩 아이템이 추가가 되니까, 예, 비주얼적으로, 예, 조금 그래도, <laughs> 예, 아, 뭐랄까, 이게 좀 덜 안쓰럽네요. 예. 하지만 쫄쫄이도 조금 민망합니다. 예. 쫄쫄이도 조금 민망합니다. 예, 이 금이, 이 통전이 허락되는 한에서, 예, 잘 꾸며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능력치도 늘어나고, 아까 전에 돌 거기서 뭔가 싸울 때도, 예, 이런 능력치가 좋으면 아무래도 이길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지겠죠. 오, 계산기도 좀, 계산기 하면서 브레인 수치가 올라왔겠네요. 예, 수경, 예, 안경을 쓰면서 눈을, 예, 미세먼지에서 눈을 보호도 할 수 있고, 총 그 탄띠, 예, 예, 뭔가 전투력도 좀 올라갔을 것 같고요. 예, 예, 잘하고 있습니다. 예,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예, 능력치와 아이템들을 개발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여자 무서워요.
순식간에 지나가 버렸네요. 예. 표현은 이래 툭툭툭 치고받는 걸로 됐지만 뭔가 마을에서 살다 보면 이런 주민들과 트러블도 생기고 그걸 어떻게 잘 해결해 나가면서 살 수 있을지 그런 걸 고민하는 게 아닐까. 참, 예, 소소한 걸 가지고 이렇게 또, 예, 마을 자율방범대, 예, 스스로, 방범대원이 된 남자의 이야기를 지금 함께 플레이해보고 있습니다. 심각하지 않고, 예, 캐주얼하면서, 예, 이런 별거 아닌 그런 주제가, 예, 게임이 되어지는 참, <laughs> 예, 신기한, 예, 기획입니다. 예. 피트니스 엑서사이즈. 또 몸을 또, 예, 강하게 만들 수 있는 피트니스도, 예, 멋있는 헬스클럽은 아니지만 그래도 있을 건 다 있는, 예, 그런. 자판기랑 싸움을 하네요. <laughs> 와, 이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이 자판기랑 싸운다는 거는 내가 뭐랄까 자판기한테 지면 그 자판기에 있는 음식을 먹게 되잖아요. 그러면 살이 찌게 되니까 건강관리가 약해지기 때문에 그 자판기가 싸워서 내가 이긴다, 이런 개념인가요? 예. 상당히 생각이, 예, 좀, 예, 코믹스러우면서, 예, 기발하다는 느낌이 좀 들어요. 예. 예. 진짜 게임의 그 소재는 진짜 무궁무진한 것 같아요. 예, 이런 우리가 별로 그렇게 관심을 안 두는 동네 지킴이 또는 자율방범대 아저씨들 그냥 지나가잖아요. 이렇게. 그런 걸 게임으로 또 만든다는 게, 예, 참 아주 그런, 예, 우리가 잘 신경 안 쓰고 지나가는 걸, 예, 소재로 삼을 수 있다는 게 참 발상이 특이합니다. 예. 동네의 자율 방범대 여러분, 그리고 자원봉사자, 치안 자원봉사자 여러분, 예, 감사합니다. 그, 예, 마음이 정말 너무 아름답다는 걸, 예, Uncle Jun이, 예, 다시 한번, 예, 감사를 표하겠습니다. 예.
여러분은 지금 Uncle Jun과 함께 히어로즈 제로를 플레이하고 있습니다. Hero Zero played by Uncle Jun Game TV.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요. Subscribe, like, please. 동네의 평범한 아저씨 아주머니들이 영웅이 될 수 있는 그런 진정한 영웅이다라는 그런 뭔가 컨셉의 그런 게임이 아닌가 Uncle Jun은 또 한번 이해해 봅니다. 아주 풍경도 이쁩니다. 그림도 미려합니다. A guy dressed as a mayor ring up old lady. 어우, 시장과 싸우나요? <laughs> Fake mayor. 아, 사칭하는 mayor인 거죠. 뭔가 이렇게 사칭하고 싶은 사람이 있을 수 있겠죠. 그러면 또 우리 자율방범대원이 또 출동을 하게 되는 거죠. 아, 이런 물을 흐리는 잡상인들을 해치우기 위해서 또 자동 판매기랑 또 전투를 해서 많은 골드를 땄어요. 와, 설탕이 많이 들어간 탄산음료를 안 먹고 건강을 피트니스를 신경을 쓰면서 건강에 유의를 하고 있는 동네 지킴이 uncle jun 캐릭터입니다. 캐주얼하네요. 별로 그렇게 많이 뭐 어려운 거 없고 그냥 이런 게임상에서 던져주는 그런 미션들을 하나씩 하나씩 수행해 나가다 보면 어느새 제가 능력치가 올라가 있고 아이템들이 아이템 바를 세울 때가 올 것 같습니다. 아주 쉽고 유쾌하면서 우리 일상의 그런 평범한 분들이 영웅이 되는 그런 기발한 상상 또는 그 역전 그런 상황을 한번 경험하고 싶으신 분, Uncle Jun이 히어로 제로를 추천드립니다. 금이 많이 모였는데요. 충분히 더 뭔가 아이템을 더 구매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슬리퍼보다는 신발이, 예, 스니커즈나 부츠가 낫겠죠. 예, 슬리퍼는 너무, 예, 활동이 실내에서는 좋은데 편한데 좀 길 외부에서 또 비 오거나 눈 오거나 하면 좀 어렵죠. 예, 부츠, 녹색 부츠를 샀어요. 멀티탭도 있네요. <laughs> 일상에 있는 일상품들이, 예, 일상에서 일상품들이, 예, 게임의 아이템이 되었어요. 그리고 그것들이 우리를 슈퍼 히어로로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아주 평범함을 좀 비범한 것으로 만들어내는 그런 아주 재주가 있는 그런 게임 기획입니다. 아주 기발합니다. 예, 기획자 참신한 기획, 예, 감사합니다. 예. 저거는 입체안경 아닌가요? 입체안경으로 바꿨어요. 예. 뭔가 편지를 받은 것 같은데요. 안녕하세요, 엉클준님. 튜토리얼 끝내서 감사합니다. 아, 튜토리얼 끝냈다고. 페이스북도 있나봐요. 페이스북도 운영하나봐요. 튜토리얼이 정말 간단했습니다. 예. 조사 한번 하고 싸움 한번 하니까 튜토리얼이 끝났어요. 예. 리그전을 하고 있습니다. 예. 이게 AI인지 아니면 실제로 유저인지를 제가 잘 모르겠네요. 예. 슈렉맨, 슈렉맨. 예. 오, 질 것 같아요. 오, 피했어. 오. 오. 아, 져버렸어. 나보다 조금 센 사람이었어요. 아하. 그래도 경험치는 쌓이고, 예, 동조는 또 주네요. 저도, 예, 처음에 더 자라나는, 예, 동네 지킴이 자율방범 대원을, 예, 기를 죽이지는 않네요. 예. 아주, 예. 이 조금 쉬우면서 캐주얼하면서, 예, 즐겁습니다. 유쾌합니다. 예. 아까 전에 그 상대방이 입었던 옷을 저도 입었어요. 아, 이제 뭔가 제대로 자율 방범 대원의 그런 복장이 됐어요. 아까 전에 쫄쫄이는 좀 에어로빅 하는 <laughs> 그런 아저씨 느낌이 들었는데 이걸 입고 나니까 뭔가 조금 자율방범 대원 동네 지킴으로서의 그 뭐라 그러죠? 예, 가오? <laughs> 예, 가다가 난다 그럴까요? 아, 일본말을, 예, 많이 쓰면 안 되는데, 예, 뭔가 이렇게 몸에서 풍채, 예, 풍채는 아직, 예, 호리호리한데 뭔가 분위기가 산다 그럴까요? 예, 일단 뭐 이런 기본적인 또 아우라가 있잖아요. 예. 책임감 있고, 예, 사명감 있는 사람의 기본적인 아우라. 예, 그게 꼭 얼굴이나 표정, 풍채에서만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이런 이번 옷에서도 나타날 수 있겠죠. 예. 즐기세요. Uncle Jun이었습니다.